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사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 눈으로도 가까이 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이십 절에서는 귀로 듣는 것을 중요하게 강조하고 이어서 이십일 절 말씀에서는 귀로 들은 것을 눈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고 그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 귀로 듣는 것은 어느 정도 타율성이 있습니다. 가끔 식당이나 카페에 있다 보면 원하지 않는데 옆 테이블이나 목소리 큰 사람들의 이야기나 대화를 듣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선택적으로 저 사람들이 무슨 대화를 하는가라고 궁금해서 듣는 것이 아니라 또 목소리가 크고 또 어른 나이가 들면 잘 들리지 않아서 큰 소리로 말하게 되기도 하고 또 만나는 발, 반가움에 즐거워서 또 말하다 보면은 또 큰 소리가 나오기도 하죠. 어, 무슨 대화를 나누는지 이 대화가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어, 원하지 않는데 듣게 되는 경우가 있고 또 그것을 또 재밌게 또 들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때로는 버스나 지하철에서 어, 젊은 사람들도 요즘 그러하지만 또 어르신들이 또 시위하는 정도로 또 큰 소리로 통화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 듣고 싶지 않은데 또 옆자리에 앉아 있거나 또 뒷자리에 앉아 있어서 우리가 듣게 되는 경우가 있죠. 뭐 통화 상대가 누군지, 무슨 관계인지, 왜 전화했는지, 요즘 어떻게 지내는지, 무슨 일 없는지 등의 이야기들을 강제로 듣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듣는 것은 이와 같이 우리가 선택하지 않은 것도 듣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십일 절에 이어지는 눈에 관한 것은 그렇지 않습니다. 보는 것은 보다 적극적인 행동을 내포합니다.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보게 되는 영상들이나 글의 제목들은 우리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경우가 많죠. 어, 굉장히 좋은 정보, 아, 무엇일까? 어떤 걸 보여주는 걸까라고 이렇게 우리들의 마음을 자극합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어, 이렇게 넘기다가 보면은 어, 우리가 선택적으로 그 영상 하나를 보게 되는 경우들이 있죠. 어떤 것일까는 또 궁금함도 있기도 하고요. 어, 아니면 한가하게 그냥 티비를 보고 있다가 어, 심심해서 재밌는 게 무엇이 있나 채널을 돌리다 보면은 어, 우리가 보고 싶은 것이 우리 눈에 들어오게 됩니다. 우리 눈으로 보기에 재밌어 보이는 것을 우리는 선택하게 되죠. 그래서 보는 것은 대개 우리들의 의지가 더 많이 적용됩니다.
말씀을 듣는 것도 중요합니다. 먼저는 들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의 시선이 고정되어 있지 않아도 귀로 들려지는 것 때문에 반응하게 되는 경우가 먼저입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듣는 것에 이어서 보는 것을 강조합니다. 눈으로 보는 것. 어, 우리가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그 말씀을 보는 일에는 소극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라라는 것은 항상 쳐다보라, 항상 가까이 하라, 항상 보라는 의미죠. 소홀히 여기지 말라는 뜻입니다. 귀로 들은 말씀대로 우리가 눈에 보여지게 살아야 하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런데 듣는 것은 많은데 보는 것, 또 보이는 것은 적은 경우가 더 많습니다. 말씀을 실천함으로 말미암아 귀로 들은 자의 삶에서 보여져야 합니다. 우리가 귀로 들은 말씀을 눈으로 계속 가까이 하고 눈으로 계속 보면서 다른 이들에게도 들려지고 또 우리의 삶이 그들에게 보여지는, 보이는 삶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말씀을 통한 참된 변화 아니겠습니까? 참된 행함이 아니겠습니까? 어, 귀로 들은 말씀과 다르게 자기 생각과 자기 방식으로 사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요. 저 또한 그렇습니다. 어, 우리가 말로는 마땅한 것들을 선포하고 담대하게 전하지만 어, 말하는 것을 보이는 일에는 소홀합니다. 우리의 가정과 일터에 돌아가서 말씀을 따라 우리를 고치고 이끌어가는 것은 어렵지만 그래서 더욱더 반복적으로 듣고 눈에서 떠나지 않게 항상 가까이 하고 점검해야 되는 것이죠. 말씀을 들으면 집에 돌아가서 여러분에게 주어진 시간에 복습하던 말씀을 읽으십시오. 눈으로 가까이 하십시오. 들은 것들을 머리로만 기억하려고 하지 말고 어, 풀이된 설교에 대해서 더 많은 것보다 어, 우리가 풀이해야 될, 우리의 삶에 적용해야 될 말씀 그 자체를 눈으로 가까이 하십시오. 우리의 식사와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대충 먹든 많이 먹든 골고루 먹든 또 좋은 것을 먹든 그렇지 않은 것을 먹든 뭘 먹었는지 기억이 나지 않든 우리가 먹은 것들은 모두 우리 몸에 영양소가 됩니다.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감동이 있기도 하고 어렵게 들리기도 하고 또 졸다가 놓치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도 말씀을 듣는 대로 들은 대로 우리들의 영의 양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귀로 들은 말씀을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고 보이는 말씀이 되도록 힘써야 합니다. 그래야 깨달음도 오게 되는 것이죠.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 말씀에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배 때 잠깐 읽는 말씀과 들은 설교에만 머물지 말고 직접 말씀을 눈으로 반복해서 더 가까이 하고 소홀히 여기지 말고 보십시오. 눈으로 계속해서 틈날 때마다 보십시오. 그 말씀을 실천하고 행하고 묵상함으로 여러분의 삶으로 보여지게 하십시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의 생명력을 느끼십시오. 마음에 평안함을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 날마다 이 평안함과 위로와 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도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귀로 들은 말씀을 눈으로 보고 보여지는 삶을 증거할 수 있는 믿음의 능력과 의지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은 우리의 발의 등이고 우리의 길의 빛이라 했습니다. 어두운 귀와 눈을 가지고 세상에서 방황하지 않고 생명의 말씀을 통해 열린 귀와 눈으로 하나님 나라를 보게 하시며 선과 악을 분별하는 지혜와 말씀을 지키는 일상을 살도록 성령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